지금부터 보여드릴 내용은 Shopify 스토어 구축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가 AliExpress에서 찾은 상품을 가져와서 그 상품 링크를 이 새로운 AI 도구에 복사해 붙여넣고 단 한 번의 클릭만으로 제품 판매에 최적화된 Shopify 스토어를 완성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같은 AI 도구를 사용해서 우리 스토어를 더욱 전문적으로 보이게 해줄 고품질의 제품 사진도 생성할 것입니다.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평균 주문 금액을 높여주는 번들 상품 제안도 추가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그동안 많은 AI 스토어 빌더를 테스트해봤지만 솔직히 말해서 전부 별로여서 한 번도 제대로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여드릴 이 도구는 제 생각에 실제로 효과가 있는 첫 번째 도구입니다. 이 도구는 단순히 멋진 스토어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전환이 일어나고 수익을 창출하는 스토어를 만들어줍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에 이 도구로 만들어진 스토어들은 이미 오백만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렸지만 아직 아무도 이 사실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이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이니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수익성 있는 Shopify 스토어를 이렇게 쉽게 시작할 수 있었던 적은 없었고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그 사실을 제가 직접 증명해 드릴 겁니다. 첫 단계는 Shopify 가입입니다. 이 영상 설명란에 특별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사용하면 삼 개월 동안 Shopify를 월 일 달러에 이용할 수 있는 무료 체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꼭 그 링크를 사용해서 비용을 절약하세요. 그 다음 여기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무료 체험 시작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제 Shopify에 가입하셨다면 다시 한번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서 두 번째 링크를 찾으세요. 이 링크는 우리가 Shopify 계정에 설치할 AI 스토어 빌더 앱으로 연결됩니다. 설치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내 무료 스토어 만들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다시 Shopify로 이동하게 됩니다. 앱 이름은 Atlas AI Store Builder이고 설치하려면 여기 설치 버튼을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설치를 클릭해서 확인해 주세요. 이제 Atlas가 Shopify 앱으로 설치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스토어를 생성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스토어 생성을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상품 소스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AliExpress, Amazon, Alibaba, 그리고 Shopify가 있습니다. Shopify 옵션을 선택하면 기존 Shopify 상품을 사용해서 스토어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CJ, 드롭쉬핑, Zendrop, AutoDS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신다면 먼저 상품을 Shopify에 가져오세요. 그러면 Atlas가 그 상품들을 기반으로 스토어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에서 AliExpress에서 찾은 상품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저는 정말 멋진 슬리퍼를 찾았고 이 상품을 기반으로 Shopify 스토어를 만들 예정입니다.
이제 Shopify로 돌아가서 스토어를 생성하려면 AliExpress 상품 링크를 여기에 복사해서 붙여넣고 스토어 생성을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 정말 이 정도로 간단합니다. 이제 저희 스토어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AliExpress에서 가져온 다양한 상품 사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들이 마음에 들지 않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뒷부분에서 이 사진들보다 훨씬 더 멋진 고화질 상품 사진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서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스토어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이미 가지고 있는 상품 이미지를 직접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다 끝나셨으면 계속을 클릭해 주세요. 이제 우리 스토어를 customize하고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아래로 스크롤하면 상품 페이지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상품 사진, 고객 리뷰 섹션, 그리고 할인된 가격의 상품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바로 우리 스토어의 매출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에는 상품의 특징과 도착 예정일, 그리고 실제 고객 리뷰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 리뷰에서는 신발의 소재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이 제가 예전에 사용해봤던 다른 AI 스토어 빌더와 비교했을 때 이 빌더가 돋보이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 설명 탭을 열어보면 그 안에 작성된 내용이 실제로 제가 가져온 상품에 맞게 수작업으로 맞춤 제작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품 페이지를 계속 아래로 스크롤 해보면 이런 점이 매장 전체에 일관되게 적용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AI 스토어 빌더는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써서 실제로 수작업으로 만든 것 같은 전체 매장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른 AI 스토어 빌더에서는 이런 수준의 디테일을 경험할 수 없다는 점을 느꼈습니다. 제 생각에는 만약 지금 이 매장을 바로 공개한다면 정말로 즉시 매출이 발생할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매장에 대해 변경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여기 왼쪽에서 아주 쉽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매장을 customize 하려면 여기 색상 탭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 미리 준비된 색상들이 있어서 선택할 수 있고 또는 특정 브랜드 스타일로 직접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품 탭으로 이동하면 매장 이름, 상품명, 가격 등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서 리뷰 탭을 확인하고 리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에프에이큐에서도 마찬가지로 설정할 수 있고 홈페이지의 일부 세부 정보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이 마음에 들면 계속하기를 클릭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제 요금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기 할인 코드 입력란에 메디엑스라는 코드를 입력하세요.
이 코드를 적용하면 어떤 요금제를 선택하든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프로 요금제를 추천합니다. 이 요금제를 선택하면 bundler와 AI 상품 사진 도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도구들은 충분히 그 가치가 있으며 제 생각에는 이 기능들이 매장에 추가 매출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구독 비용은 쉽게 상쇄됩니다. 선택할 요금제를 결정했다면 하단의 구독하기를 클릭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에서 승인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AI 스토어 빌더가 우리 스토어를 Shopify 계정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스토어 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Shopify의 테마 라이브러리에서 새로운 테마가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테마의 이름은 Atlas Theme일 것입니다. AI 스토어 빌더에서 했던 모든 작업이 이 테마로 이전됩니다. 이제 테마를 customize하고 더 많은 변경을 하려면 게시를 클릭하면 됩니다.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 다시 게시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위로 스크롤해서 Atlas 테마에서 Customize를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Atlas 테마에 들어오면 변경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할 일은 오른쪽 상단에서 mobile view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 스토어를 모바일로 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눈에 띄는 점은 우리 스토어가 제대로 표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잘못한 게 있는 게 아니라 AI 스토어 빌더 앱을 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정말 간단합니다. 왼쪽에서 App Embed를 클릭한 다음 Atlas를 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에서 다시 보면 스토어가 제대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래로 스크롤하면 홈페이지를 살펴보고 원한다면 여기서 변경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품 페이지에 집중하겠습니다. 그곳으로 이동하려면 상단에서 제품을 클릭한 다음 기본 제품을 클릭하세요. 이제 AI 스토어 빌더 내에서도 제품 페이지를 일부 수정할 수 있었지만 Shopify의 테마 에디터에서는 훨씬 더 많은 제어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섹션을 제거하고 싶다면 파란색 팝업을 클릭한 다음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리뷰 섹션을 설정하고 싶다면 해당 섹션을 클릭한 후 왼쪽에서 텍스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수준의 맞춤화와 제어를 통해 이 스토어를 정말 원하는 모습으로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변경 사항에 만족했다면 오른쪽 상단으로 가서 나가기 전에 저장을 클릭하세요. 이제 우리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에 완전히 최적화된 브랜드 Shopify 스토어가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큰 문제가 하나 남아 있는데 바로 제품 사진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 사진들이 그다지 전문적으로 보이지 않고 이로 인해 많은 잠재 고객을 잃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왼쪽 상단에 있는 종료 버튼을 클릭해 봅시다. 그런 다음 앱 내에서 여기 Atlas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서 AI 제품 사진을 클릭합니다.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AI 스토어 빌더가 실제로 비디오 튜토리얼을 제공하는데 이게 정말 유용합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여기 꼭 기억해야 할 트레이닝 사진 요구 사항들이 있습니다. 제품의 다양한 각도를 보여주는 여러 이미지를 업로드해 보세요. 제품만 나온 이미지를 최소 두 장 이상 업로드하세요. 항상 모든 텍스트와 산만한 배경 요소를 제거했는지 확인하세요. 이미지 품질과 제품 색상을 일관되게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AI 모델을 학습시킬 때는 다섯 장에서 여덟 장의 사진을 업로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여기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예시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모델을 학습시키기 위해 사용할 모든 제품 이미지를 모았다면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여기서도 트레이닝 사진의 추가 예시 몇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최상의 품질의 사진을 얻으려면 모든 트레이닝 사진 요구사항을 지키도록 하세요. 다음을 클릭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트레이닝 속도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삼십 분 트레이닝을 진행하겠지만 최상의 결과를 위해서는 삼 시간 트레이닝을 권장합니다. 다시 다음을 클릭하세요. 잠시 후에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프롬프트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다음을 클릭한 후 AI 모델 학습 시작을 클릭하세요. 이제 AI 모델의 이름을 지정해서 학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이름은 고객이 볼 수 없으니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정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Cloud Slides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영상 초반에 AliExpress에서 가져온 제품이 있으니 여기서 그 제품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에 Shopify 상품 페이지에서 가져온 상품 사진들이 표시됩니다. 이 사진들은 모두 앞서 Atlas에서 본 트레이닝 사진 요건을 충족하므로 이 네 장의 사진을 모두 선택하겠습니다. 제품에 추가 사진이 있다면 모델 학습에 사용하고 싶으신 경우 여기에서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영상에서는 삼십 분짜리 학습을 진행하겠지만 최상의 결과를 원하신다면 삼 시간짜리 학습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준비가 되셨으면 모델 학습 시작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학습 상태가 처리 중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학습이 완료되면 제 페이지에서처럼 성공이라고 표시됩니다. 이제 AI 제품 사진 생성을 시작하려면 오른쪽에 있는 작업 버튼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사진을 생성할 때 사용할 프롬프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직접 프롬프트를 모두 작성하셔도 되지만 저는 위쪽에 있는 AI 추천 프롬프트 사용 버튼을 클릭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버튼을 사용하면 대부분의 작업이 자동으로 처리될 뿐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사진 결과도 훨씬 더 좋아집니다.
여기서 이 프롬프트 사용 버튼을 클릭하면 프롬프트가 여기에 자동으로 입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에게는 아주 많은 세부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제품의 디자인, 색상, 배경, 조명, 그리고 제품이 놓인 환경까지 모든 것을 포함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직접 작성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 상단에 이 버튼이 있는 것입니다. 프롬프트 내에서 무언가를 변경하고 싶다면 텍스트를 선택해서 직접 수정하면 됩니다. 저는 이 프롬프트에 만족함으로 아래로 스크롤해서 지금 생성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클릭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아래로 스크롤하면 여기 하단에서 제품 사진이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들이 생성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고화질의 제품 사진들을 바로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사진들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 중에서 이 사진과 이 사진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이 제품 사진들을 상품 페이지에 업로드하려면 원하는 사진을 선택한 후 선택한 이미지 저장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 저장된 이미지 탭을 클릭하면 하단에 방금 저장한 제품 사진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사진을 선택한 다음 아래로 스크롤해서 선택한 항목 다운로드를 클릭하세요. 이렇게 하면 제품 사진이 기기에 저장되어 Shopify 상품 페이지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왼쪽 메뉴에서 제품을 클릭해 봅시다. 그 다음 우리가 등록한 상품을 클릭합니다. 이제 아래로 스크롤해서 여기에서 제품 사진을 업로드해 봅시다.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고 미디어 추가를 클릭한 다음 방금 저장한 두 개의 제품 사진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사진을 업로드한 다음 완료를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이와 똑같은 과정을 반복해서 더 많은 제품 사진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매장에 깔끔하고 일관성 있으며 전문적인 느낌의 갤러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도 똑같은 과정을 반복해서 더 많은 고화질 제품 사진을 생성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매장이 다시 한번 깔끔하고 전문적인 느낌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매장의 판매를 더욱 늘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으니 왼쪽에 있는 온라인 스토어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멋진 매장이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제품 번들을 추가하는 또 다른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 도구를 올바르게 사용하면 여러분의 매장이 어려움을 겪는 상태에서 높은 수익을 내는 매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시작하려면 왼쪽에 있는 Atlas 앱을 다시 클릭한 다음 번들 딜을 클릭하세요.
오른쪽에 있는 번들 생성을 클릭해서 첫 번째 번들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번들의 이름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 이름은 고객이 볼 수 없습니다. 그 다음 번들의 제목을 설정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수정하면 오른쪽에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에 담기 버튼의 문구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번들이 어떤 상품에 적용될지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는 모든 상품으로 설정되어 있지만 특정 컬렉션이나 특정 상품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옵션 이미지 표시 여부와 크기, 모서리 반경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표시 방식을 상품별 가격과 비교 가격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래에서 오퍼를 설정하기 전에 오른쪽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첫 번째 오퍼는 정가로 한 개를 구매하는 것으로, 즉 할인 없이 제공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오퍼에서는 고객이 상품을 두 개 구매하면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퍼에서는 세 개를 구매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품 bundler를 사용할 때의 목표는 평균 주문 금액을 높이는 것입니다. 대량 할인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배송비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더 많은 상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나와 있는 기본 오퍼들에 만족하지만 할인 유형을 더 세부적으로 설정하고 싶다면 아래의 오퍼를 클릭해서 모든 것을 직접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제목과 부제목, 내부 및 외부 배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할인 유형까지 모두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정가, 고정금액, 퍼센트, 특정 가격, 그리고 일 플러스 일 하나 사면 하나 무료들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제품 번들에 대해 매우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만든 번들 오퍼에 만족하면 위로 스크롤해서 여기 디자인 탭을 클릭해 봅시다. 여기에서는 번들 오퍼 내의 일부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Customize가 끝나면 여기 게시하기를 클릭해서 번들 오퍼를 게시합시다. 여기에서 성공적으로 번들 오퍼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지만 스토어에 제대로 표시되기 전에 꼭 보여드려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내 스토어로 이동을 클릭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Atlas 테마에서 사용자 지정을 클릭할 거예요. 이제 이전과 마찬가지로 상단에서 제품 페이지로 다시 이동해 봅시다. 그런 다음 아래로 스크롤하면 제품 bundler가 실제로 제품 페이지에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여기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Atlas를 입력해 봅시다. 앱을 클릭하고 여기에서 Atlas Bundler를 추가해 봅시다. 여기에서 클릭하면 제품 페이지의 번들 제안이 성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장바구니 담기 버튼은 사용하지 않으니 고객이 혼동하지 않도록 제거해 봅시다.
제품 페이지에서 번들 제안 구성을 마쳤다면 오른쪽 상단에서 저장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나서 왼쪽에 있는 테마 편집기를 종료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단일 제품을 판매하는 대신에 같은 스토어에서 여러 제품을 판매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과정을 놀랄 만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Atlas 앱으로 다시 이동한 다음 Product Pages를 클릭해 봅시다. 여기에서 기존 Atlas 테마에 대한 제품 페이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영상 초반에 우리가 생성했던 테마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스토어에 새로운 제품 페이지를 생성하고 싶으니 해당 테마를 선택한 후 Generate Product Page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했던 것처럼 제품 소스를 선택하고 링크를 붙여넣어 새로운 제품 페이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의 스토어에서 여러 제품을 아주 쉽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이제 주문을 받을 준비가 된 완전히 작동하고 맞춤화된 Shopify 스토어가 완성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몇 시간이 걸렸던 작업도 이제 Atlas를 사용하면 몇 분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